네, 다음은 신부님의 답가를 들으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다음에 들려주시기로 하고 답사를 청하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이 배고프시죠? 배고픈 관계로 짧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이렇게 또 환영해 주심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가지 미안한 점이 오자마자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 두 명의 신부님을 보내고 제가 왔습니다. 네, 손해보는 장사하신 거예요. 네, 그래도 알짜배기가 돼서 그러한 느낌 안 들도록 제가 수지 성당에서 왔다고 했는데 제가 그래서 수지를 좀 잘 맞게 하거든요. 그래서 손해보지 않는 장사 하게끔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고요. 또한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 역시 이제 사제 서품을 받은 지 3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서품을 받고 나서 내가 사제로 완성이 되었다라는 생각보다는 죽는 날까지 사제로서 완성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도 내가 오늘 세례를 받음으로써 하느님의 자녀로 완성이 된 것이 아닌 하느님의 자녀로 완성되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또 꾸준히 해주시길 바라겠고, 또 함께 모두 축하해 주신 분들 역시도 신앙 안에서 모두 완성되어 나아가는 우리 시간을 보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4교구 보좌신부님 환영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